안녕하십니까. 제주드림주니어오케스트라 드림이와 함께하는 세계여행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일상과 삶의 무게로 그동안 여행을 떠나지 못하신 분들도 많으시죠? 저희 드림 에어라인은 문인영 음악감독의 지휘로 제주를 출발해 중동과 유럽, 아시아까지 음악과 함께하는 세계 일주 비행기입니다. 마지막까지 편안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눈과 귀를 활짝 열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 비행기 이륙합니다. 첫 번째로 떠나볼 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큰 국토를 지닌 나라 러시아입니다. 국토가 매우 넓어 러시아 안에서도 시차가 11시간까지 난다고 합니다. 러시아 문화의 대표적인 것은 바로 발레입니다. 현재 서양의 발레는 러시아의 고전 발레를 기본으로 발전한 것인데요. 19세기 러시아 발레가 서양 무용사의 큰 위치를 차지하면서 유럽의 뛰어난 무용수들과 안무가들이 러시아로 건너와 현재까지 전해오는 대부분의 작품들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 중에 한 작품이 바로 차이콥스키의 호두깎이 인형입니다.